안녕하세요. 더빙스쿨의 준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덧셈을 해볼 거예요. 수학책 육십 쪽을 펴고 그림을 살펴볼까요? 앵무새가 줄에 열다섯 마리 앉아 있습니다. 모이를 먹고 있는 앵무새는 여섯 마리입니다. 앵무새는 모두 몇 마리인지 알아볼까요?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십오 더하기 육입니다. 선생님과 자세히 알아봅시다. 십오에서부터 일씩 여섯 번 띄어세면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일입니다. 다른 방법을 알아볼까요? 육은 오와 일로 나눌 수 있으니까 십오에 먼저 오를 더해볼까요? 십오에 오를 더하면 이십입니다. 이십에 나머지 일을 더하면 이십일입니다.
네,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수 모형으로 알아볼까요? 여기 수 모형이 있습니다. 십 모형, 일 모형, 십오. 십오는 십 모형이 한 개, 일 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십오. 육은 일 모형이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오 더하기 육. 일 모형 다섯 개와 일 모형 여섯 개를 더하면 일 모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 일 모형 열 개는 십 모형 한 개로 바꿀 수도 있어요. 십오 더하기 육은 십 모형 두 개, 일 모형 한 개가 되었어요. 이십일. 이번에는 교과서 육십일 쪽을 볼까요? 십오 더하기 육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선생님과 자세히 알아봅시다. 십오는 십 모형과 일 모형이 각각 몇 개씩 있나요?
네, 십 모형은 한 개, 일 모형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육은 일 모형이 몇 개 있나요? 네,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일 모형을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모형 열 개를 십 모형 한 개로 바꾸어 볼까요? 그러면 일 모형이 몇 개가 남나요? 네, 한 개가 남습니다. 일의 자리 수에 일을 적습니다. 십 모형은 이제 몇 개가 되었나요? 네, 두 개가 되었습니다. 십의 자리수 밑에 이를 적습니다. 십오 더하기 육은 이십일입니다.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의 다른 문제들도 여러분이 직접 풀어보세요. 선생님과 함께 풀어볼까요? 사십삼 더하기 팔은 오십일, 오 더하기 십구는 이십사, 이십사 더하기 육은 삼십. 팔 더하기 삼십오는 사십삼. 정말 잘했어요. 다음 문제를 풀어볼까요? 동물원에 청둥오리 스물일곱 마리, 흰 뺨오리 아홉 마리가 있습니다. 오리는 모두 몇 마리 있을까요? 스물일곱 마리 더하기 아홉 마리, 이십칠 더하기 구. 여러분이 직접 해볼까요? 맞아요. 삼십육, 서른여섯 마리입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과 덧셈을 함께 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덧셈을 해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선생님과 공부를 마칠 때에는 함께 주문을 외워 볼 거예요. 따라해 볼까요? 얍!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잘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